안녕하십니까. 유정희라고 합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 오래전에 영접하였고 음, 성경 공부를 시작하면서 영적인 경험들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는 국가적인 음, 나라의 운명에 관련된 커다란 너무나 엄청난 영적인 경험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요. 하나님 아버지께 우선 영광 돌리고 감사드립니다. 자, 기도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제 개인 기도를 하는 것인데 조금만 들어, 들어 경청해 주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나라를 위한 파수꾼으로 불러주신 지 몇 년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 혼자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을지 몰라서 숨죽이며 혼자서 가만히 있었던 것 용서하여 주시고, 그리고 당신의 뜻에 합당하지 않은 엄청난 신앙생활의 문제점을 여러 가지를 겪은 것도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여러 면에 있어서 당신 뜻대로 행하지 못한 것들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인도를 부탁드리며 제 혀를 주관하여 주시고 제 생각을 주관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성령의 임재를 부탁드립니다. 제 혀에서 나가는 말들이 당신의 뜻에 합한 말, 말들만 나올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제가 제 육신의 혈기를 부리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라의 운명에 관해서 매우 중요한 사실들을 알려주셨습니다. 아, 제가 제 소개를 했나요? 제 이름은 유정희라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려주신 음, 사항들이 너무나 엄중하기 때문에 혼자서 어찌 감당해야 될지 몰랐고 벌써 신변의 위협도 수차례 받았습니다. 전화도 도청되고 있고 감시당한다는 것을 느낄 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마지막 때 사탄의 어두움을 들어, 들추어내는 사명을 감당하는 자는 그 누구보다도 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 말씀처럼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의 권세만 두려워하고 지옥에 우리의 영혼을 보낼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권세를 두려워하고 이 세상 목숨 하나 내던질 정도로의 사명을, 어, 담대함을 가지고 사명을 감대, 감당해야 된다는 것 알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 재림의 징조가 이천십 년 말부, 이천십 년 말부터 예수님 재림의 징조가 나타나기 시작되는 것 언론 보도자료를 통해 알고 있었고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 사, 그림자 정보 이런 정보들을 많은 분들도 읽어보셨겠지만 저 또한 그 누구보다도 일 등, 전 세계적으로 일 등 할, 일 등일 정도로 그 누구보다도 많이 파고 연구하고 그리고 성경 말씀도 나름대로 읽기, 읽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적인 경험도 주셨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바-, 전광훈 목사님께서 나라의 운명을 흔들 정도로 시끄럽게 소리를 내고 계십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 하나님께 받으셨다는 영적인 경험이 있습니까? 거짓 영의 역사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받은 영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경험이 진실됐다는 것을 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전광훈 목사님께서 받은 경-, 경험, 영적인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거짓 영의 역사라는 것은 저는 분별할 수 있습니다. 자, 전광훈 목사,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 전광훈 목사님과 같은 기조에 같은 정치 성향을 가지, 다니고, 아, 가지고 있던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 교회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당했을 당시 그 교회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 운동에 교회 사람들을 동원을 하더라고요. 기가 막혀서 그 교회에서 뛰쳐나왔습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의 정체, 그리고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의 최측근이었던 최순실의 정체, 국제적인 일루미나티 세력입니다. 국제적인 사탄의 세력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안타깝지만 그 영혼 예수 그리스도 만나고 회개하고 지옥 가지 않도록 그분께 많은 분들이 복음을 전해주셔야 합니다. 그분 아직 이 세상은 사탄이 임금인 세상이라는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인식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 문재인 대통령을 공산주의자라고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험악한 말을 하고 전광훈 목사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들이 입에 담지 말아야 할 누구를 죽여라 누구를 죽여라 이런 식으로 이러한 언행을 하는데 전광훈 목사님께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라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하는 변승우 목사, 정동수 목사, 장경동 목사 이런 목사님들께 하나님께서 제게 알려주신 사항을 전달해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들께 진정한 성령의 역사로 한반도의 영적 비밀을 알려주시지 않았습니다. 잠시 동안 제 말을 들어주시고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월호 사건은 아, 이명박 씨와 박근혜 대통령 이런 분들은 사탄의 세력, 주변 세력이 일루미나티 사탄 세력이며 그들에게 쓰임받았습니다. 역대 정권 중에서 국민들의 저항이 심하게 있었던 그러한 정권들은 다 이 세상 사탄의 세력이 세운 정권들입니다. 황교안 대표님을 하나님께서 지지하신다는 어떠한 하나님께 영적인 경험을 받았다는 어떤 여자 자매들도 동영상을 올리고 하는데 거짓 영의 인도입니다. 거짓 영의 역사입니다. 세월호 사건은 예수님 재림하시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한반도가 어떻게 사탄의 용도로 이제껏 쓰임받아 왔는지 하나님께서 들추어내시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박근혜 대통령의 실체와 이명박 박근혜 세력, 정치 세력이 적그리스도 세력이라는 것을 알려주셨고, 또 세월호 사건은 한반도를 통해서 사탄이 전 세계 기독교 박해 물자를 전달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비밀 어, 역할을 하는 것이 남한, 사우스 코리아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들추어내신 사건입니다. 세월호 안에 있던 백팔십 대 차량, 그것은 아이시스, 중동에 있는 아이에스에게 전달되려 하던 차량들이었습니다. 그 안에 무기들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세월호 화물칸의 비밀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제게 알려주신 바, 그리고 해외에 있는 다른 사역자들과 함께 알아낸 바, 세월호의 비밀은 전 세계 기독교 박해 물자 전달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의해 들추어내어진 사건입니다. 세월호, 세월호는 세모 월드의 줄임말이라고 합니다. 세모, 세모는 정삼각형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정삼각형은 육육육을 의미합니다. 육십 도의 각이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영은 빠지고 육육육을 의미하는 것이 삼각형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팔 절에 지혜가 여기에 있으니 지각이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숫자를 헤아려 보라. 그것은 한 사람의 숫자이니 그의 숫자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세월호와 세모, 많은 세모와 삼각형의 연결고리가 세월호와 유병언과 함께 많은 보도자료를 통해서 언론에 공개되었습니다. 국제적인 사탄의 세력이 한반도에서 이제껏 전 세계 기독교 박해물자를 전달하는 것이 들추어진 사건이 세월호 사건입니다. 자, 그런데 세월호 사건이 일어났을 때 박근혜 대통령과 황교안 씨와 최순실 씨와 이런 분들은 무엇을 하셨습니까? 세월호 사건에 대한 또 우리나라 언론들은 정치 세력에게 컨트롤 당했던 언론들은 무엇을 하였습니까? 세월호 관련 오보, 오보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세월호를 은폐했던 황교안 씨, 세월호 수사를 갖다 수, 세월호 수사하는 것에 있어서 온전하게 도움 주지 않았던 황교안 대표님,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님, 그분 또한 사탄에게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내 영혼 하나 천국 가야지 지옥 가면 쓰겠습니까? 사탄의 일을 도모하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심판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보내실까요? 아니면 지옥으로 보내실까요? 사탄의 의도대로 한반도를 통해서 전 세계 기독교 박해물자가 전달되도록 이제껏 노력해왔던, 이제껏 그런 일에 몸을 담으면서 생계를 꾸려왔던 우리 민족입니다. 우리 민족은 항상 북한의 도발로 인하여서 모든 것이 다 북한의 도발이 모든 것이 다 진실이 아닙니다. 거짓 도발도 있습니다. 그런 명분 하에 전 세계적으로 일 등으로 전 세계적으로 무기들을 사, 사들여 옵니다. 그런 무기들이 세월호 같은 배에 실려서 전 세계 기독교 박해물자로 나가는 것입니다. 파나가, 파나마 같은 경우에 마약 전달 세력이 파나마의 무인도들을 사용합니다. 무인도에 땅을 파서 마약을 숨겨놓으면 다른 쪽에서 와서 마약을 가져가는 마약 보관 장소로 무인도 섬들이 사용되었습니다. 유병언 씨 같은 경우 우리나라 울릉도, 보길도, 도화도, 굴업도 이런 곳에 거대한 어, 어마어마한 땅을 소유하고 있었던, 있었던 것으로 언론에 보도되었고, 또 한 가지 세월호 유병언 씨의 어, 계열 회사 중, 계열 회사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에 스무 개 넘는 무인도를 갖고 있었다는 보도자료 있습니다. 유병언 씨는 왜 그렇게 섬들에 집착을 했을까요? 섬들의, 섬들을 무슨 용도로 사용했을까요? 파나마에서 마약 밀매 세력들이 무인도를 사용했던 것처럼 유병언 씨가 소유하고 있던 섬들에서는 국제적인 군수물자를 운반하는 보관 창로, 보관 창고로 쓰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반도가 얼마나 우리 민족의 죄가 얼마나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심, 심각하게 하나님 앞에 쌓여 있는지를 들추어내신 사건이 세월호 사건입니다. 세월호 사건에 연루된 세력은 우리나라 국내 세력뿐만이 아닙니다. 국제적인 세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월호에 대한 보도와 세월호에 대한 조사는 항상 억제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국제적인 사탄의 세력이 모두 다 드러날 수 있는 사건이 세월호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더 개, 저 개인적으로 세월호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바들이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세월호 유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수차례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분들은 잘 믿지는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세월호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노력할 때마다 저 개인적으로 잠에, 밤에 잠잘 때 마귀 공격이 심합니다. 실제로 마귀가 와서 제 옆에 발싹 달라붙는 것이 저, 제가 잠을 잘 때 제 옆에 옆구리에 달라붙는 것이 느껴집니다. 피부로 느낍니다. 이런 것은 영적인 경험을 해보신 분들 아니면 믿기 쉽지 않습니다. 자유한국당에 몸담고 있는 국회의원들께 말씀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천국의 소망을 갖고 계시지요. 많은 분들이 교회에도 다니셨죠. 나경원 대표님 같은 경우 순복음교회에서 예전에 참석하셨던 모습 제가 티비에서 봤던 거 기억합니다. 천국의 소망을 갖고 계시죠. 저 또한 천국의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아니라는 것 깨닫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이 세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 소망해야 될 세상은 이 세상이 아닙니다. 본인 자신도 누구의 목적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지 못하는 나경원 의원님께 말씀드립니다. 황교안 대표님께 말씀드립니다. 당신들의 영혼이 안타깝습니다. 당신들이 서 계신 곳에서는 지옥 갈 수 있습니다. 사탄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천국에 보내실까요? 자, 성경 구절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성경책, 성경 공부를 하면서 가장 무시무시하게 받아들였던 성경 구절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세상도 세상에 있는 것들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를 사랑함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생의 자랑이요 아버지께 속한 것이 아니라 세상에 속한 것이기 때문이라. 세상도 세상의 정욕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만이 영원히 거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만이 천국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월호 사건을 은폐하고 세월호 사건에 대한 조사를 방해하는 자유한국당 세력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같습니까? 반대편에 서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반대편에 서 계십니다. 나라의 운명이, 우리 민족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그것은 하나님께서만 알고 계십니다. 세월호 문제에 있어서 물심양면으로 세월호 유가족들을 도와드렸던 정치 세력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로운 세력입니다.
전광훈 목사님께 고합니다. 저는 당신의 정체를 잘 모르겠습니다. 당신의 의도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당신께서 이승만 대통령을 그렇게 존경하는데 이승만 대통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셨고 나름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국정을 운영하려고 했던 사람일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 주변 사람들은 사탄의 세력이었으며 사탄에게 이용당한 사람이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전광훈 목사님, 당신이 누구인지 모르겠으나 당신 또한 사탄의 세력에, 사탄의 계획에 쓰임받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한국 기독교를 사탄이 원하는 한반도 전쟁으로 인도하지 마십시오. 사탄이 원하는 바는 공산진영과 자유진영과의 사이의 전쟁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뜻 하에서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현재 한반도에 역사하셨습니다. 우리 민족에게 역사하셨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김정은 위원장, 트럼프 대통령의 만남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어 이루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상황에 저도 뭐, 상상하지도 못하게 도구로 쓰임받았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께 아뢰입니다. 당신 또한, 전광훈 목사님 당신 또한 천국의 소망을 갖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한국 기독교를 사탄의 계획하에 인도하고 계십니다. 빨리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시고 빨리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전광훈 목사님, 천국과 지옥의 갈림길에 서 계시고, 서 계시고 지금 지옥 문 앞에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고 그 밑에 한 지체로서 한 형, 형제 자매로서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영혼이 지옥 갈 수 있다는 걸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을 따르는 다른 성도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내가 어떠한 목회자를 따르는지에 따라서 나도 그 사람 따라서 지옥, 가, 지옥 가거나 그 사람 따라서 천국 갑니다. 전광훈 목사님은 한반도, 우리나라의 운명이, 한반도의 운명이 한반도 전쟁으로 치닫게 하게 하는 그러한 계획하에 전광훈 목사님은 쓰임받고 있는 사역자입니다. 지혜롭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전광훈 목사님을 따르지 마십시오. 나오십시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을 따르도록 인도하는 영적인 경험을 한다면 미혹의 영의 역사입니다. 한반도는 다른 곳과 다르게 미혹의 영이 역사할 수 있도록 많은 사탄의 세력이 인신제사로 사탄의 어두움의 영을 뿌리는 곳이라 합니다. 영적인 경험을 했을 때 많은 분별이 필요합니다. 저 스스로 제가 받은 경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확신하고 있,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사 년, 십육 년경까지 하나님께서 몇 번 음성을 들려주셨고 그로 인하여 많은 것들을, 한반도의 많은 비밀들을 알, 알 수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려 하는 노력하는 마음으로 말씀 전합니다. 전광훈 목사님을 따르지 마십시오. 전광훈 목사님 돌이키시고 회개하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말씀 전합니다.